채점을 아직 안 했거든요. 시험이 한 3시쯤에 발표가 났는데 제가 3시에 수영을 하고 있어서. 근데 일단은 떨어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어려웠거든요. 저는 한 달을 넘게 공부했는데 문제집 받자마자 진짜 망했다 싶었어요. 일단은 기대감을 낮추고 한번 해볼게요. 자, 스포츠 사회학부터 갈게요. 41433 41433. 자, 일단 하나 틀렸어. 41433. 자, 이렇게 14212 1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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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6번에 1, 7번에 4 틀렸고, 이거 왜 틀렸지? 2121 2121. 이거 몇 번 찍었지? 오케이. 오, 야, 벌써 4개 틀렸어. 3, 2, 4, 4. 오케이. 16번 4, 3, 2, 5. 어, 괜찮은데? 잠깐만, 잠깐만. 스포츠사회학 80점. 아니, 근데 이걸 80점 맞으면 뭐하냐고. 나 진짜 <laughs> 심장 떨려. 교육학 갈게요. 교육학. 3, 4, 1, 2, 2. 3, 4, 1, 2, 2. 오케이. 6번에 4, 3, 1, 2, 4. 10번에 4야? 왜? 12번에 아, 이건 진짜 좀 에바다. 이건 문제가 좀 에바였어요. 1, 4, 2, 3, 1, 4, 2, 3, 1, 4, 2, 3, 2. 와, 5문제 중에 하나 맞음. 교육학 70점.
아야, 나 손 떨려.
한국체육사. 이 얘가 그거였어. 한국체육사. 32214. 32214. 6번에 기격구가 뭔데? 처음 들어봐. 10번에 3번 맞아? 아. 잠깐만, 몇 점이야 지금? 두 개만 더 맞으면 돼. 그럼 꽈락을 변해. 아, 이거는 진짜 개너무했어. 덕체지. 이거는 진짜 좀, 이거 순서 물어보는 건 좀 에바 아니야? 1, 4, 4, 2, 3. 와, 다행이다. 65. 하, 진짜 생리학, <laughs> 진짜. 자, 생리학만 꽈락 안 나오면 돼요. 진짜 진심으로. 1, 3, 2, 4, 4. 1, 3, 2, 4, 4. 이거 왜? 3번 이거 맞아? 1, 4, 4, 2, 3. 1, 4, 4, 2, 3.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다 틀렸어. 11번에 와, 10, 23. 꽈락이다. 이걸.
4, 4, 2, 4, 2, 4분의 2, 2, 3, 1, 2, 1, 3, 1, 3, 10, 20, 30, 40, 50.
와, 나 생리학 때문에 꽈락 나왔네. 아, 에바지 진짜로. <laughs> 와, 진짜.
1, 4, 4, 9번에 2, 3, 11번에 3, 3, 7번에 1, 2.
아니, 스포츠사회학 80, 스포츠교육학 70, 한국체육사 65, 운동생리학 35, 스포츠윤리 55. 여러분, 저 생리학 과락 나왔어요. 이거 하나만 더 맞았으면 <laughs> 점수 잘 받아놓고. 저 여태 기출 푼 거 거의 6개년 다 합격컷 나왔거든요. 우울하다 갑자기. 밥이라도 먹고 채점할걸. 안녕. <laughs> 안녕.